조상 대대로 이어온 우리의 푸른 숲은 값진 유산입니다. 오랜 세월 잘 가꿔온 우리의 산림은 계절마다 변화하는 독특한 풍광을 만드는 금수강산이었습니다. 특히 산림은 우리 민족에게 마음 가득히 정을 나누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꿈을 설계하고 펼쳐나갈 수 있는 꿈의 터전, 미래 설계의 공간, 그리고 마음의 고향입니다. 따라서 우리 선조들은 푸른 숲과 맑은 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치산치수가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근본임을 깊이 인식하고 숲을 가꾸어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토는 아픈 고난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울창했던 우리의 금수강산은 일제강점기에 식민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 수많은 산림이 벌채 수탈되어 급속히 감소하였으며, 국민들은 취사 난방용 에너지가 없어 나무를 땔감으로 무분별하게 채취하면서 더욱 훼손되었습니다. 해방 후 사회 혼란과 6.25 전쟁까지 겹치면서 전후 우리 산림은 나무 하나 없고 풀뿌리마저 살 수 없는 민둥산, 사막 같은 황폐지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나마 남아있던 산림은 소나무 송충이, 해충 등으로 피해를 입어 걷잡을 수 없이 황폐화되었습니다. 황폐의 가장 큰 원인은 산림의 무분별한 벌채와 훼손이었습니다. 전후 우리나라 산림은 전체 670만 헥타르의 3분의 1가량이 민둥산이었고, 이 중 특히 황폐가 심한 지역이 약 70만 헥타르에 이를 정도로 국토는 피폐해졌습니다. 오랫동안 나무가 사라졌던 땅은 적은 비만 와도 심하게 거칠게 씻겨 내려가고, 많은 비가 오면 빗물이 지면으로 스며들지 못해 흙과 함께 씻겨 내려가면서 나무가 살 수 없는 메마른 산으로 변해왔던 것입니다. 특히 황폐화된 땅은 겉은 단단한 것 같지만 비를 맞고 스며든 물이 해를 거듭하면서 강했던 표층도 부서지고 붕괴돼 흙으로 변하고 물이 마르면 다시 단단해졌습니다.
또한 심한 바람이 불면 지표 토양이 바람에 날려 유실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산의 표토층이 자연 붕괴되는 현상이 오랜 세월을 두고 반복되는 동안 나무와 풀들은 뿌리를 내릴 터전마저 잃어버리고 산으로부터 흘러내린 모래와 자갈은 하천 바닥에 쌓여 천정천을 이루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천이 농경지보다 높아져 많은 비가 오면 물이 뚝으로 범람하고 비가 오지 않으면 말라버리는 수해의 원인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국토를 이대로는 둘 수 없다. 이 땅에서는 나라가 일어설 수 없다고 호소했던 그 시대의 지도자의 강한 의지와 신념으로 1967년 산림청이 탄생되었습니다. 전 국토를 단시일 내에 복구하기 위해 73년 제1차 치산녹화 10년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 방침으로는 국민식수, 의무 조림 등을 설정하는 등 강력한 치산녹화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1차 계획기간 100만 헥타르 조림을 목표로 전국 황폐지를 대상으로 체계적으로 복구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 고장은 내 손, 내 힘으로 살리고야 말겠다는 새마을 정신과 신념으로 국민들은 황폐지 복구에 도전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집단 황폐지였던 동남부 해안의 영일지구는 국제항공노선의 관문으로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했습니다. 황폐된 산림 복구를 위해 우선 황폐 산림의 규모를 측량하고 지리적 여건에 맞게 복구 설계도를 만드는 등 체계적인 산림 녹화 계획을 하나하나 마련했습니다. 영일지구 사방사업은 현지에 2개 사업소를 설치하고 5년간 연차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4,538헥타르를 완전 복구토록 했습니다. 황폐한 임지는 먼저 산 윗부분에 불규칙하게 솟아있는 곳부터 정리하는 동시에 흙과 모래가 흘러내려가지 못하도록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작업은 현대장비나 중장비를 사용할 수 없어 일일이 사람 손으로 해야 하는 어려운 공사였습니다. 경사가 급한 해변과 높은 산, 절벽에는 밧줄에 매달려 위험을 무릅쓰고 작업을 해야 했으며 실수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작업 환경이기 때문에 안전조치에 만전을 기하며 공사를 해야 했습니다.
급경사의 계곡 아래와 중간에는 돌을 쌓아 흙을 고정시키고 계단 사이 경사면에 토사 유실을 방지할 수 있는 기초 작업을 했습니다. 계단 사이 경사면에는 생장력이 강한 관목들을 많이 이식하여 지면이 완전히 회복되기 전에 빗물로 인해 흙이 씻겨 내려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특히 이암층인 영일지구는 표토가 얇고 지면이 단단하기 때문에 나무가 뿌리를 내리기 힘든 곳입니다. 수평으로 깊고 넓은 골을 파서 그 골 속에 오랫동안 빗물이 고이고 풍화돼 단단한 흙이 부서져 변화되면 골 속에 흙과 퇴비를 넣어 나무가 자랄 수 있게 환경을 바꾸는 작업을 했습니다. 여름철엔 무성한 풀을 잘라 흙과 섞어 질이 좋은 퇴비를 생산했습니다. 많은 퇴비를 넣고 나무를 심어야 제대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사방사업지에서 가까운 곳을 택하여 퇴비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특히 식물이 생장하기에 불량한 지역에 퇴비와 새로운 토양을 넣어 나무 뿌리가 깊이 내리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퇴비와 새로운 토양을 운반하는 데는 많은 위험이 뒤따르기도 했습니다. 지게로도 운반할 수 없는 곳은 연약한 여자들이 이어 날라야 했습니다. 사방사업에는 많은 때가 필요했습니다. 단끈키 경사면에 토사가 유실되지 않고 식재한 묘목과 파종한 씨앗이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게 하고 어떠한 가뭄에도 생장할 수 있도록 때를 다져주어야 합니다. 사방사업 초기에 단과 단 사이 경사면의 토사가 빗물로 씻겨 내리는 것을 막아줄 수 있도록 선주를 많이 이식했습니다. 선주는 가뭄에도 잘 견디고 생장력이 강하여 조기 회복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파종하기 전에 부드러운 객토와 비료 씨앗을 골고루 섞어 파종했습니다. 파종상에는 객토를 미리 깔고 정지한 다음 그 위에 종토를 놓고 잘 쓸어 흙으로 덮고 다졌습니다. 계단 사이 경사면에 파종이 어려운 곳은 구덩이를 파고 종토를 심기도 했습니다.
황폐된 지역에 생명이 자랄 수 있도록 기초공사가 끝나면 나무 심기를 했습니다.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오리나무, 아까시나무, 리기다 소나무를 택했습니다. 나무를 심는 구덩이마다 부드러운 흙을 충분히 넣고 묘목 망태 속에는 물 수세미를 넣어 묘목이 마르지 않도록 했으며 비료도 넣어 성장을 촉진하도록 했습니다. 나날이 푸른 고장으로 변해가는 영일지구 사방사업 현장을 1975년 4월 17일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현장을 둘러보시고 사방사업 진행 과정을 보고받으시면서 사방공법의 세심한 곳까지 지시하면서 격려하셨습니다. 나무를 심은 뒤에는 잘 자라도록 관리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 가뭄이 계속될 때에는 묘목을 보호하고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 계단 위에 볏짚을 덮어줌으로써 잘 자라도록 했습니다. 또한 묘목이 말라 죽지 않도록 물동이로 물을 날라 물을 주는 등 한해 대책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방사업 임지는 토질이 척박하기 때문에 시비를 중지하면 성장이 중지돼 퇴화되기에 매년 추비를 했습니다. 여름 장마철 많은 비가 오면 사업소 직원들은 홍수 피해가 없도록 사후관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73년과 79년에 온 국민이 참여하여 시작한 치산녹화 1, 2차 10년 계획이 4년 앞당겨 87년에 완료되었고 총 214만 헥타르의 조림과 약 7만 5천 헥타르의 사방사업을 실시하여 국토녹화의 원대한 임무를 완수하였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로 벌거숭이로 버려졌던 불모의 황폐지에 기적의 새싹들이 대지를 뚫고 솟아났습니다. 이 결실은 황폐한 산에서는 나라가 일어설 수 없다는 지도자의 불굴의 의지와 현지 산림기술진들의 꾸준한 노력과 연구를 통해 이룩하였습니다. 5년에 걸쳐 이루어낸 이곳 영일의 사방사업은 날로 푸른 영일로 변천되어 갔습니다. 생장이 빠른 곳은 1년에 70cm 정도 성장한 곳도 있었습니다. 4,538헥타르의 집단 황폐지는 푸른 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방사업은 치밀한 계획과 지구완결 원칙으로 계통적으로 실시함이 효과적이라는 산교훈과 한데 뭉쳐 정성을 다하면 어떠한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국민과 함께 지난 40여 년을 푸른 숲을 일구고 갖고 온 국민과 산림청의 노력으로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는 1960년대 황폐한 산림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의 아름답고 푸른 숲은 국민들에게 편안한 휴식처이자 쾌적한 휴양의 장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울창하고 아름다운 숲은 맑은 물, 깨끗한 공기를 제공하는 국토 인프라로서 역할뿐만 아니라 지구적 문제로 주목받는 기후변화 문제에서 온실가스 흡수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난 40여 년에 걸쳐 이룩한 산림녹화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산림강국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위해 다시 한번 힘과 열정을 모아 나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